전국의 시청자 및 해외 동포 여러분들까지 정신이 바짝 들게 우렁찬 목소리는 아니더라도 이 기계와 정말 기상이 느껴지는 그런 목소리로 한번 지리산 아침 한번 깨워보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자, 옆에 또 인사. 자, 오늘은 반갑습니다 하지 말고 앞뒤로 옆으로 수고하셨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아는 게 너무 많아요. 이 고를 뒤에 도자를 붙이면 고도는 땅이 됩니다. 고도는 차마고도 할 때 땅, 이 수는 또 물입니다. 그런데 받들 숫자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뭘 받아야 돼, 땅에 사는 우리가. 그래서 수고합니다. 거든. 그러니까 탱글이라고 들어봤죠? 탱글이 문화, 탱글이 문화. 요거를 단군 문화 요렇게 해석하는 재야사학자들, 강단사학자들도 굉장히 많아요. 탱글이라는 간단하게 직역하면 그냥 하늘이란 뜻이에요. 고도는 땅이고 이렇게. 그래 수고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땅에 발을 디디고 살지만 곧 머리꼴은 하늘을 받들겠나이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자성구자 강제인의 요게 선도의 원리가 어제 적어준 것처럼 선도 원리는 세 가지가 있거든. 수승화강의 원리, 신장에 시원한 수기가 위로 올라가야 돼. 등을 타고 동맥을 타고 올라가서 자동으로 머리를 맑고 청정하게 해줘야 돼요. 선도에 3대 원리가 있거든. 선도 코드들은 한번 적어만 놔봐요. 첫 번째가 수승화강의 원리예요. 이렇게 심장의 화기는 내리고 내릴 강자, 오를 승자니까 신장의 수기, 깨끗하고 청정한 에너지는 하트와 머리로 올려서 투명하고 맑게 하자. 그리고 심장의 화기를 내려서 임맥을 타고 아랫배로 내려서 따뜻하게 해주자. 그러니까 우리끼리 말로 은어 같은 말이에요. 약간 속어 같은 비속어처럼 상투적으로 말할 때 등 따시고 배부르면 되지 뭐 이렇게 표현하죠.
네.
등이 따숩다라는 건 여러분 콩팥 있죠? 제가 복싱을 했거든, 어릴 때. 제가 복싱할 때 저희들 사부가 실제로 세계 챔피언이었어요. 요 뒤에 훅이라고 하는데 요 뒤에 콩팥이 뒤에 있습니다. 앞에 없어요. 근데 앞에는 화랑도들이 이렇게 이렇게 북소리가 났다고 했거든. 북, 아.
괜히 이거 설명해가 이 북소리가 났다 그래요. 옆 동네에서 화랑들은. 그러니까 지리산 노고단 들어봤죠? 네. 그 노고단위에 늙을 노자 시어머니 고자 써가 할미단인데 화랑도들 연무대로도 썼어요. 신라시대 때 요 지리산 노고단. 그들은 수벽치기의 하나 둘 이걸 치면 옆 동네에서 북소리가 났다. 그런데 단전은 때릴 수 있는데 수벽치기 할 때 이걸 수박바퀴라고 하는데 요 콩팥은 못 때려요. 세게 걸어가는 친구를 뒤에서 탁 때리면 20초간 기절해 버려요. 콩팥은 절대로 건드리면 안 돼요. 강하게 살살 이렇게 쓸어주는 대상이에요. 왜요? 신장은 마음 영역이 있는데 초조, 불안, 두려움을 주관합니다. 자기 콩팥이. 그러면 여러분들은 콩팥 기능이 현저하게 저하되면 알고 있는 상식에 이렇게 표현한다. 신장이 안 좋나? 자꾸 붓네. 간밤에 밀가루 음식 군것질 몇 개 했는데 또 붓네. 요런 게 일반적인 건강론이에요. 동의하죠? 네. 근데 콩팥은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아니에요. 살을 빼고 붓고도 신장 기능이 주관하지만 여러분들의 호르몬 체계를 심리적인 방어기제로 컨트롤을 해줘야 되는데 못하니까 한 템포, 두 템포가 느린 거예요. 자율신경이. 그러니까 뭐라 그러는데요? 이러면 요쪽 방향으로 해서 우측으로 가서 좌측에 두 번 더 가봐라. 좌측 방향 두 번. 콩팥 기능이 떨어지면 제일 먼저 건망증이 와요. 옛날 같지가 않다니. 굉장히 특이한 화학 작용을 해요. 그러니까 이 신장은 기능만 조금만 저하되면 콩팥 기능이 기능이에요. 초조, 불안, 두려움이 극대화돼요. 그럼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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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이렇게 자꾸만 불안해지기 시작. 또 시작하자마자 좀 덥네요. 이해할 수 있죠? 불안증이 가중된다고. 그럼 불안증하고, 즉 불안증이 또 가중되면 강박증하고 만나거든. 또 분리불안증하고 또 만나야 돼. 그게 뭐냐면 분리불안증하고 강박증하고는 조금 달라요. 우울증하고. 강박증이 뭐냐면 키를 돌렸어요. 시장을 가려고 마트를, 이마트를. 차를 타고 가다 3km쯤 가다 차를 돌리고 와서 출입문을 다시 확인하는 거. 안 잠근 줄 알고. 확인했는데 또 2km쯤 가다가 아, 다시 봐야 되는 거 아이가.
안 잠근 것 같은데 이런 게 강박증이야. 꼼꼼한 거하고 개념이 달라요. 여러분들은 싹 다 뭐 꼼꼼하면 좋지 뭐 하는 이런 일종의 정신 사이클을 그런 식으로 승화시켜 버려요. 좋게. 그게 싹 다 신장에서 일어나는 생리적인 기능적 현상이라고 조건들. 이해했죠?
네.
그러면 우리가 신간이 편해야 좋지. 그러니까 어르신 간밤에 신수가 훤하십니다. 이건 유생들, 선비들이 실제로 하는 바른 인사법이에요. 어르신은 간밤에 신수가 훤하십니다. 신장의 수기가 왕성해서 너무나 건강해 보입니다. 이 뜻이거든. 그리고 우리가 화가 날 때 어떻게 얘기해요? 까불고 있네. 신간 편한 소리하고 자빠졌네. 이렇게 표현하죠.
네.
신장하고 간장이 편안한 소리를 하고 자빠졌네. 자고 있네. 이 뜻이에요. 왜냐하면 오로지 인체에 피를 만들어내서 피로를 풀어버리는 역할론이 있어. 심장은 공장이라서 피를 공급만 해주고 그거를 쿵짝쿵짝 쿵짝쿵짝 돌아가면서 다른 제품으로 우수 제품으로 만들어내는 화학공장이 신장 간장이에요. 그래서 신간 편한 소리하고 있는데, 그럼 신장이 콩팥이 초조불안 두려움을 마음 영역으로 주관한다면, 오늘 사실은 주제는 이거 아니에요. 여러분 유튜브 시청자들하고 눈알이 티 나오는 일부가 개운죽을 찾아라. 어제 알집을 찾아라. 2부가 두꺼비 집을 찾아라. 3부는 더 쇼킹한 겁니다. 구피를 찾아라예요. 오늘 오픈 다 해볼 테니까 이거 듣고 허떡 넘어갈 정도로 다 부자 되세요.
네.
그런데 결정적으로 방향을 안 가르쳐준다? 요 와야만 가르쳐줘. 수련하고 등록해야만. 그건 잔돈 버전이거든. 내가 가르쳐주는 건 잔돈이 얼마라고? 9,999만 원 밑으로가 잔돈입니다. 그 위로는 잔돈이 될 수 없어요. 그래서 뭔 얘기하다 여기까지 갔노? <coughs> 신장이 초조불안 두려움이라면 신간이 변해되는, 간은 우리가 말하는 소위 말해 간담이 서늘하다. 간하고 담은 딱 붙어 있거든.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루사 같은 거 들어봤죠?
네.
피로물질에 우루 하는 이걸 특정 그걸 하면 안 돼. 우루 하는 거 들어봤죠? 그게 담즙이 안 나올 때 피로하니까 쓸개즙을 촉진시키고 유발시키는 약이 우루사예요. 그러니까 간에 담즙만 분비 잘 되면 굉장히 건강한 거예요. 자, 그렇다면 초조불안 두려움이 신장이 주관하면 마음 영역. 간은 뭐가 마음 영역이 주관하냐고. 간은 바로 여러분들의 열증이에요. 열에 대한 모든 것. 그 열증인데 그 열증이 대열로 바뀌면은 굉장히 좋아요. 우리 공부 버전으로는. 그런데 허열로 나를 몸을 엉키게끔 하고 감아버리니까 내 삶이 완벽하게 허열증에 얽혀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허열은 뭘 부르냐면 불화자 두 개, 염증 두 개를 불러서 객담이라고 해가 가래가 그릇그릇, 즉 가래 더하기 가래는 점액질입니다. 그리고 아까도 흉내 괜히 낸다고 요 세게 때려요. 아파. 요거는 요렇게 주물러 줘야 돼요. 달래서. 그래서 여러분 콩팥 초조불안 열증. 근데 열증은 어떻게 표현되냐고. 대열은 이 열이 내 몸을 케어합니다. 건강하게. 그리고 내 삶을 윤택하게 해줘요. 대열이 감기면 눈이 컨택트 렌즈 낀 것처럼 초롱초롱합니다. 그런데 허열이 감기면 열증이 왼쪽부터 실핏줄이 터지기 시작해요. 빨간 반점이 톡 터져가. 여러분 그런 경험 많아요. 핏발이 선다잖아요. 그런 열증을 주관하니까 그걸 터트려 버린다고. 찾아갈 길이 없으니까 발산을 해야 되는데 열증이 허열이 나갈 구멍이 없으니까 간이 주관하는 바로미터가 세 가지가 있거든. 첫 번째가 눈이에요. 두 번째가 근육입니다. 그렇게 가려운 거야. 모세혈관 말초신경의 끝인데 머리카락의 100분의 1의 가늘기거든. 그러니까 열증이 꽉 찼으니까 허열이 뒤로 빠져야 되는데 땀구멍을 통해 그게 꽉꽉 독소로 다 막혀버린 거예요. 길이 찌꺼기로. 그러니까 그 열증이 거꾸로 돌아다니까 가래를 만들어 버린다고. 저도 수술을 전신마취를 몇 번을 했으니까 제가 원래 주제는 어제는 부자로 사는 길이죠. 앞에다가 오늘은 진짜 부자로 사는 길 요걸 적을 거예요. 그런데 이 열증이 뭐냐면 고함을 버럭 지르는 거, 화딱질이라 그래요. 조용하라! 확! 뭐 이런 거, 확! 뭐 이런 거 있잖아요. 화딱질, 엎어버린 파괴, 분노, 화, 증오, 짜증 이런 거. 당신은 짜증내기 위해 태어난 사람. 신랑 봐요. 여러분을 신장과 간장을 말리려고 태어난 사람 같아요. 영원히 철들지 않는 무슨 애기라 그래요? 큰 애기라 그런다니. 여러분이 절대로 못 이겨요. 칭얼거리는 아이를. 달래야지. 아시겠죠? 이승철 노래 중에, 아니 부활 노래 중에 그 눈과 당신의 얘기라는 노래가 있어. 그 첫 구절이 아이가 이래 들어가는, 눈이 오길 바라듯이. 동네에서 눈 오면 제일 좋아하는 동물 있는데 꼬랑지 흔들면 뭐게요? 강아지입니다. 혓바닥 내면서 눈도 받아먹고 그래요. 막 좋아가. 아이가 눈이 오길 바라듯이 큰애기를 뭐하러 싸우고 찢지고 벗고 그래요. 눈만 오면 좋아하는데 그 눈이 사랑합니다. 당신 너무 잘생겼어. 와우, 우리 당신 너무 지적이야. 이런 말 한마디. 오빠 진짜 그래. 단순하다니까. 그런 아이 하나를 컨트롤 못해. 치 아프서 그만. 때치웠어. 이라고 사는 거야. 큰애기 하나를 경영 못해가. 정말 단순한. 여보 머리카락 하얀 게 늘은 것 같아요. 헉, 당신 더 세련되고 멋있어진 것 같아. 좀 유치하면서 움직이지 마! 왜 왜 왜? 이러면 내 화살 빗나가잖아. 좀 이런 유치한 멘트도 날리고 흰머리 더 늘어날 사람 다 살 빼. 동네 뛰고 와. 이런 기팍 약고나 죽이고. 지금 이런 얘기하는데 전부 반은 눈은 하나는 뜨고 하나는 뜨고. 자, 1분 시작.